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에서 19절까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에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기도한 거죠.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이렇게 했습니다. 에베소서 1장. 그 에베소서 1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잖아요. 그 성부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느냐 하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계획하셨어요. 그죠? 하나님이 창세 전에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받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흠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이 축복을 주려고 했는데 흠이 없으니까, 흠이 있어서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부 하나님이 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성자 예수님 오셔서 무슨 일을 가지고 하셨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흠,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흠이 뭡니까? 하나님 떠난 문제. 그죠? 이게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원죄가 되고 마귀에게 소속이 된 이 원죄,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흠을 없애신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를 흠없다 여겨주시고, 그죠? 의인으로 우리를 여겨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셨어요. 어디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방법이 자녀 삼으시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우리 예원이 예슬이는 엄마 아버지가 가진 걸 다 누릴 수 있어. 왜냐하면 자녀니까. 옆집에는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누릴 수가 없어. 왜 남의 자녀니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 신분으로 하나님이 바꿔놓으시고 성자, 성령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보증하신다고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그죠? 인치셨다 그랬어요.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믿어지게 하시는 이 보증하심, 하나님 보증하시는 속에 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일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성부, 성자, 성령. 이게 그럼 이제 끝난 거잖아. 사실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계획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오셔서 그리스도 되셔서 우리의 흠을 없이 하시고 예수 믿는 우리 안에 지금 들어오셔서 우리를 보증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성령으로 딱 인쳤단 말이에요. 그러면 구원받은 거잖아요. 하늘에 속한 모든 복 다 받은 거잖아요. 그죠? 모든 신령한 복 받았어요. 하나님이 이 주시려고 하신 이 복이 우리에게 와 있다고. 그럼 이제 바울이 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 기도 해줘야 돼요. 우리 후대를 놓고도 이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놓고 중보 기도할 때도 이 기도 해줘야 돼요. 구원받은 게 사실이란 맞다면 뭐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알게 해달라고. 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모든 게 내게 성취된 게 구원이거든요. 이 안에 있는 비밀을 알게 해달라고. 우리도 그래. 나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할 때도 우리 이 기도 해줘야 돼요. 그죠? 우리 후대들을 놓고도. 그리고 마음의 눈을 열어달라 그랬어요. 마음의 눈을 열어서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 우리를 왜 부르셨어요? 이거 이 축복 주시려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주시려고 불렀다니까. 그죠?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뭘 하라고가 아니라니까. 이거 알게 해달라고. 그죠? 그리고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이 기업의 풍성 다 받았는데 맨날 안 받았다고 우리가 더 달라고 그러잖아요. 막 이거 달라고 저거 달라고. 다 줬는데 풍성하게 그 기업의 풍성함이 뭔지를 알게 해달라고. 그죠? 이미 이 모든 것 다 줬는데. 그리고 믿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뭔지를 알 수 있도록. 그죠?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나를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하고 이미 다 와 있기 때문에 다른 기도하면 안 된다니까요. 우리가 우리 후대를 놓고도 또 다른 사람을 중보 기도하고도. 그죠? 그러면 눈이 열리면 우리가 보여지는 게 뭐냐 하면 현장이 보여진다니까요. 세상이 왜 망하는지, 이 세상이 망하는 근본 이유가 보여지는 거예요.
그죠? 영적인 게 보여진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원래 그죠? 인간의 근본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도록 이렇게 지으셨잖아요. 하나님 인간을 창조할, 인간의 영적인 존재, 영이, 근본이 영이에요. 그죠? 육체 안에 영을 담도록 지으셨는데, 그러니까 영이 없는 육체는 시체라니까요. 인간의 근본적인 에너지는 어디냐? 영에 있어요. 그죠? 아무리 음식을 많이 먹는다 해도 그것 때문에 영이 살아나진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 하나님이 이렇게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에덴을 창설하시고 거기에 사람을 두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중앙에 그죠? 하나님의 언약, 이 나무를 두셨죠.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하는 화목한 존재로 이렇게 지으셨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이 말씀 주셨어요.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엔 반드시 죽는다. 이 말씀 주셨는데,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에 이미 타락한 천사가 있었다니까요. 사단이. 그죠? 그 사단이 뱀을 이용해가지고 인간에게 나타났죠. 그래서 결국은 인간이 뱀의 말을 듣고 이 말씀 떠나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그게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원죄가 되고 마귀 자녀가 된 거죠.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를 원래는 그렇게 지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신령한 모든 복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그렇게 지음받았는데, 그죠? 이 창세기 3장 이 사건이 오면서 모든 사람에게 이 원죄가 미치게 된 거죠. 이게 원인이에요. 근본 문제가, 영적인 문제가 왔다니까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와졌느냐 하면, 결국은 불신자가 된 거잖아요. 그죠? 불신자 상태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상태가 된 거죠. 그죠? 우리가 성경에 잘 아는 나아만 장군이요. 겉으로는 얼마나 멋있습니까? 장군이고, 그죠? 얼마나 장군 멋있는 옷을 입고, 그죠? 왕의 총애를 받고 이런 아주 겉으로 봐서는 훌륭한 사람인데 그 속에는 뭐요? 문둥병자였다니까요. 누구도 고칠 수 없는, 불신자는 그래요. 겉으로는 성공한 것 같고 지혜가 있는 것 같고 많은 것을 얻은 명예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영적으로는 나아만 장군 같다니까요. 그죠? 누가복음 16장의 부자도 어떻습니까? 얼마나 돈이 많았는지 날마다 친구들을 불러서 연회를 베풀고 날마다 재밌게 놀고 이랬는데 결국은 어디 갔습니까? 지옥 갔다니까요. 하나님 못 만난 인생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마귀 자녀로 태어난다니까. 그죠? 출생할 때. 그러니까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본질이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안식이 없어요. 실제로 이 귀신에게 시달리고 이 귀신을 받고 뭐 이게 무당도 되고 이러잖아요. 그죠? 정신병이 요즘 얼마나 많습니까? 정신과 약을 뭐 감기약 먹듯이 요즘은 먹고, 그죠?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참 평안이 없는데 왜 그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핑계 댄다니까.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환경 때문에 이렇게. 이게 사단이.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돼요? 사람과 또 원수 맺고 더 상처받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참된 안식, 절대적인 안식이 없으니까 늘 어떻게 해요? 이게 경쟁해야 되고 이런 속에서 우리 아이들도 그죠? 얼마나 여기에 여러 가지 상처받는 게 많습니까? 그죠? 참된 안식이 없으니, 절대적인 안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결국은 육신에게도 문제가 오고, 그죠? 이 사단이 결국은 뭡니까? 병이 오긴 오는데 불치병이 온다니까요. 그리고 병이 오면 반드시 사람을 왜 죽게 되느냐 하면, 한 번 죽는 것은 정말 정령 죽으리라 말씀한 대로 죽어야 돼요. 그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죽고 어디 갑니까? 지옥 간다니까. 그리고 또 후손이 또 귀신과 교제하는 삶을 또 대물림 해주는 거죠. 그죠? 이게 뭡니까? 불신자 운명이에요. 태어날 때 귀신이 이렇게 살다가 죽도록 이런 운명을 가지고 운명사주팔자 누가 붙잡고 있냐? 귀신이 붙잡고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삶에 누가 역사해요? 귀신이 역사한다니까요. 귀신이 따라다녀요. 왜 길 가다가 이상한 일 납니까? 아니 뭐 뒤로 자빠져도 왜 코가 깨집니까? 불신자 말에 그런 거죠. 왜 그래요? 귀신이 역사한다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 노력을 하는 게 뭐냐면 인간이 근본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종교성이 있는 거예요. 신을 찾는 종교성이에요. 개나 뭐 아무리 이쁜 애완견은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법도 없고 성당 가서 그죠? 미사 드리는 법도 없어요. 종교 행위가 없어. 근데 인간은 근본이 영이기 때문에 종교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을 찾는 거예요. 자꾸. 뭔가 한계가 오는 거지. 자꾸 여기에서 한계가 오니까 자기가 아닌 다른 어떤 힘을 의지하려고 그래서 찾아가는 게 종교라니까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주신 적이 없는데 다른 이름을 찾아가는 거예요. 골로새서 2장 8절도 열심히 공부하면 되는 줄 아는데 세상 학문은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이사야 64장 6절에도 아무리 선행을 해도 더러운 옷 같아서 이랬어요. 그냥 죄인이에요. 착한 죄인이야. 마귀 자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죠? 이 문제 해결해야 되는데 근본을 바꿔야 되는데 이거 모르니까, 원죄 모르니까 자꾸 자범죄 갖고 얘기하고 자꾸 뭐 이렇게 그 인격을 바꾸려고 환경을 바꾸려고 노력해요. 내가 근본이 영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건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눈이 열리면 아, 사람들이 지금 이런 상태에서 뭘 모르냐, 이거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나빠서 그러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영적인 건 모르니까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매여서 종노릇하고 있단 말이에요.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 말해줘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죠? 바울이 그죠? 로마서 1장 16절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죠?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도 안에 있는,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소유한 우리가 보여주고 나타내주고 말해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여러분 이 안에 모든 게 다 있다. 아이, 또 맨날 똑같은 소리 하시네. 또 그리네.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찾아내야 돼요. 십자가의 도 안에 있는. 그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사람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그죠? 창조 원리가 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위치에다 두셨어요. 그죠? 개나 소나 이런 짐승같이 안 만드시고 사람은 영적인 존재로 지으셨어요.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되듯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참된 안식이 있고 행복하도록 이렇게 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이 우리 아담과 하와에게 제일 먼저 주신 언약 말씀이 뭐냐? 창세기 2장 17절 이 언약 주신 것입니다. 그죠? 근데 타락한 천사 사단이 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잘 알고 요 말씀 들고 나온 거죠. 그래서 요 말씀 떠나도록 거짓말해서 결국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 떠나는데 어떤 문제가 왔냐? 영적인 문제가 왔어요. 그죠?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사단의 영이 들어와 버렸어요. 이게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원죄가 된 것입니다. 그죠? 근본 원인이 영적인 문제가 왔어요. 그래서 <coughs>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저주가 왔죠.
근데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셔야 되는데, 그래서 택한 민족이 유대인이에요. 얼마나 축복입니까? 유대인이 받은 축복이 많지만 가장 큰 게 뭐냐 하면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coughs> 그러면 우리가 지금 내가 여기서 말씀을 받을 수 있다는 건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내가 예배드리러 왔다는 건 내가 온 것 같지만 엄청난 내가 축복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죠? 특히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내가 있다. 이건 엄청난 축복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가진 자가 됐다니까. 말씀을 받았고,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말씀만 참되다 그랬어요. 그럼 그 참된 말씀이 선언하는 게 뭐냐 하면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그죠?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선민사상을 갖고 있는데 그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게 뭐냐면 너희도 죄인이다. 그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다 이 원죄 가운데 빠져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지금 모든 사람이 다 마귀 자녀다. 그래서 결국은 이 불신자 상태 6가지를 가지고 출생한다니까. 이거는 이미 출생할 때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뭐 때문에가 아니라니까. 이렇게 가지고 태어났어요. 정신 문제 갖고 태어났어요. 그죠? 영적인 문제 갖고 태어났다니까. 어느 날 계기가 돼서 드러나지고 나타나지는 것이지 육신의 병, 저 지옥 갈 운명으로 태어나져 버렸다니까요. 그죠? 자녀가 또 어떻게 됩니까? 태어나면 또 마귀 자녀로 또 태어나고 이렇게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누구도 빠져나올 수가 없는데 성경의 로마서 3장 20절에 보니까 율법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고. 율법이 뭡니까? 하라 하지 말란다 율법이에요. 근데 그거 지킬 수도 없지만 성경에 뭐라 하냐? 남을 미워만 해도 살인죄 범했다 그랬는데요. 어떻게 그걸 지키겠어요? 그죠? 죄를 깨닫도록, 죄가 뭐냐? 이거 원죄 깨닫도록, 하나님 떠나는 내가 신분이 마귀 자녀라는 거, 이거 깨닫도록 말씀 준 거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다 여기, 그죠? 로마 3장 23절에 섞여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한 의가 우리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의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예요. 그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1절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는데 그분이 어떻게 오셨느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오셔서 무슨 일 하셨느냐? 그리스도가 되셨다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세 가지 문제 해결하셔. 그죠? 요한복음 14장 6절에 선지자로 오시고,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시는 왕으로 오시고, 죄 문제 해결하신 제사장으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셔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로마서 3장 25절에 그죠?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 해결하셨다니까요. 여기서 있는 사람 왜 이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까? 죽고 부활해야 되는데 누구도 이 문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만 죄 없는 사람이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되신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영접하면 용서하시기로 하나님이 믿음의 법을 정해놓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이에요. 예수 믿으면 돼요. 여기서 <clears throat> 어떤 죄를 졌든지, 뭐 살인죄를 졌든지 도둑놈이든지 어떤 죄를 졌든지 그게요, 하나님이 믿으면, 예수 믿으면 용서하시기로 하나님이 믿음의 법을 정해. 누구든지야. 그러니까 나도 구원받았다니까요. 누구든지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성경에 뭐라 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이 일한 것이 없고 자랑할 게 없다고. 그죠? 우리가 구원받는데 하나님 앞에서 뭐 한 게 보탠 게 없다니까. 우리 한 건 죄밖에 없다니까요. 은혜죠, 100%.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죠? 그 아브라함과 다윗 같이 우리가 아브라함 다윗은 훌륭한 것 같잖아요. 근데 구원받는 데는 하나님 앞에서 일도 보탠 게 없다니까요. 그죠? 어떻게 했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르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복음을 믿으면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영이 바뀌는 거예요. 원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신분이 바뀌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 그죠? 로마서 8장 2절에 뭡니까? 여기서 완전히 해방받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죄값 때문에 사망이 온 거잖아요. 그죠? 죄 때문에 저주받고 죽어야 되는데 여기서 완전히 해방받았다니까요. 우리에게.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그죠? 이 로마서 8장 14절 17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리고 이 모든 축복이 뭡니까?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우리도 위함이라. 아브라함의 축복이 우리에게 왔어요. 창세기 12장 1절 3절에 너는 복이다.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이 축복이 우리 안에 와 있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를 바르게 해야 돼요. 마음의 눈을 밝게, 우리가 진짜 기도할 게 이미 다 받았다니까요. 성삼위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성취가 됐단 말이에요. 구원의 계획이 다 받은 거예요. 그죠?
신령한 복 다 받았는데 얼마만큼 내 받은 복이 큰지 풍성한지 그것도 몰라. 모르고 맨날 안 받았다고 더 달라고 그러고 뭐 달라고 지혜 달라고 그러고 뭐 달라고 그러고 그게 와 있다니까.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받은 축복이 뭔지를 알 수 있도록. 그죠? 알면, 그죠? 우리에게 이런 이제 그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죠. 보면 뭘 하기 이전에 뭘 보느냐가 중요하다. 유 목사님도 늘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우리 목사님 늘 말씀하시듯이 빛이 비쳐야 되는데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영광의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춰줘야 되는데 그리스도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한 주간에도 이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도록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한 주간에도 우리에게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